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8월 11일 화요일 성경 맛들이기 함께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크투라에게서 얻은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은 다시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그의 이름은 크투라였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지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를 낳아주었다. 욕산은 세바와 드단을 낳았다. 드단의 자손들은 앗수르인, 르투스인, 르움인이다. 미디안의 아들들은 에파, 에페르, 하녹, 아비다, 엘다아이다. 이들 모두가 크투라의 자손들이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모든 재산을 이사악에게 물려주었다. 아브라함은 소실들이 자기에게 낳아준 아들들에게도 한 몫씩 나누어 주었다. 그런 다음 아브라함은 죽기 전에 그들을 자기 아들 이사악에게서 떼어 동쪽, 곧 동방의 땅으로 내보냈다. 아브라함이 세상을 떠나다. 아브라함이 산 햇수는 175년이다. 아브라함은 장수를 누린 노인으로 한껏 살다가 숨을 거두고 죽어 선조들 곁으로 갔다. 그의 아들 이사악과 이스마엘이 그를 막펠라 동굴에 안장하였다. 이 굴은 마므레 맞은쪽 히타이트 사람 초하르의 아들 에프론의 밭에 있었다. 이 밭은 아브라함이 히타이트 사람들에게서 사들인 것으로 바로 이곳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안장되었다. 아브라함이 죽은 뒤에 하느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사악에게 복을 내리셨다. 이사악은 브엘라하이 로이에 자리 잡고 살았다.
이스마엘의 족보. 사라의 여종인 이집트 여자 하가르가 아브라함에게 낳아준 아들, 곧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다. 태어난 순서에 따르면 이스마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곧 이스마엘의 맏아들 느바욧, 케다르, 아브엘, 앗브엘, 밉삼, 미스마, 두마, 마사, 하닷, 테마, 여투르, 나피스, 케드마이다. 이들이 이스마엘의 아들들이고 또 마을과 고을에 따라 본 그들의 이름으로서 12부족의 족장들이다. 이스마엘이 산 햇수는 137년이다. 그는 숨을 거두고 죽어 선조들 곁으로 갔다. 그들은 하윌라에서 수르에 이르는 지방에 살았다. 수르는 이집트 맞은쪽 아시리아로 가는 곳에 있다. 이렇게 그는 자기의 모든 형제들에게 맞서 혼자 떨어져 살았다. 에사우와 야곱이 태어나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사악의 역사는 이러하다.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았고 이사악은 나이 40에 팟단 아람에 사는 아람 사람 브두엘의 딸이며 아람 사람 라반의 누이인 레베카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이사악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몸이었기 때문에 그를 위하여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그의 아내 레베카가 임신하게 되었다. 그런데 아기들이 속에서 서로 부딪혀대자 레베카는 어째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서 주님께 문의하러 갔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의 뱃속에는 두 민족이 들어있다. 두 겨레가 네 몸에서 나와 갈라지리라. 한 겨레가 다른 겨레보다 강하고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 달이 차서 몸 풀 때가 되고 보니 레베카의 뱃속에는 쌍둥이가 들어있었다. 천둥이가 나왔는데 살갗이 붉고 온몸이 털투성이라 그의 이름을 에사우라 하였다. 이어 동생이 나오는데 그의 손이 에사우의 발 뒤꿈치를 붙잡고 있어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다. 이들이 태어났을 때 이사악의 나이는 60살이었다. 이 아이들이 자라서 에사우는 솜씨 좋은 사냥꾼 곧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온순한 사람으로 천막에서 살았다. 이사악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여 에사우를 사랑하였고 레베카는 야곱을 사랑하였다. 에사우가 맏아들 권리를 팔다.
하루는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었다. 그때 에사우가 허기진 채 들에서 돌아왔다. 에사우가 야곱에게 허기지구나. 저 붉은 것, 그 붉은 것 좀 먹게 해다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의 이름을 에돔이라 하였다. 그러나 야곱은 먼저 형의 맏아들 권리를 내게 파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에사우가 대답하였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맏아들 권리가 내게 무슨 소용이겠느냐. 그래서 야곱이 먼저 나에게 맹세부터 하시오 하자 에사우는 맹세를 하고 자기의 맏아들 권리를 야곱에게 팔아 넘겼다. 그러자 야곱이 빵과 불콩죽을 에사우에게 주었다. 그는 먹고 마시고서는 일어나 나갔다. 이렇게 에사우는 맏아들 권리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아브라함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정말 정처 없이 길을 떠났던, 물론 이제 워낙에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떠돌아다니고 나그네 생활하던 처지 자체는 바뀌지 않았겠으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죠. 어디로 갈 것인가, 그 어디를 향할 것인가, 그것을 정할 때 아브라함은 바로 하느님, 야훼 하느님의 말씀, 그분의 뜻을 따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을 믿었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이렇게 갔었고, 그리고 그의 삶 전체에서 부족한 부분도 분명 많았지만 여전히 언제나 하느님 뜻에 따르는 것을 이제 우선해서 살았던, 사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삶도 축복을 받았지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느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은 떠돌이죠. 땅은 아브라함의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소유한 땅이라고는 우리가 앞서 사라의 죽음을 보면서 확인했던 막펠라의 그 무덤, 본인도 이제 그 무덤에 묻히게 되죠. 아직까지는 하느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한 실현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르고 그분 말씀을 따르고 또 아브라함처럼 우리 삶의 어떤 중요한 기준, 가치를 선택함에 있어 하느님을 중심에 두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인간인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하느님의 그 계획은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또 이제 재미난 것은 아브라함이 <laughs> 나이도 많은데 소실 또 얻죠. 이 참 하가르도 있고, 근데 또 다른 아내를 맞아들이고, 이런 부분은 이제 오늘날 기준으로는 이제 다 받아들일 수 없겠으나 당대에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하갈만 제일 불쌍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어찌됐든 이런 족보 이야기들을 이제 중간에 삽입하는 것은 그 민족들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나오는 이름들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아브라함이라는 자기들의 선조, 그러니까 성조 아브라함이 바로 모든 민족들의 아버지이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들이 아브라함에게서 다 유래가 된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것이 중요했던 이유는 이 창세기를 다시 기록하고 정리했던 그 당대, 그러니까 바빌론 유배 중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희망을 메시지를 주기 위한 거죠. 세상은 하느님이 창조하셨고 하느님의 그 축복으로 더 무서워 보이고 나쁜 놈들처럼 보이는 저놈들 역시도 <laughs> 다른 민족들, 바빌론 이런 족속들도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축복은 우리에게 있다. 그렇지만 축복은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있다라는 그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런 족보들도 들어갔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드디어 에사우와 야곱이 태어나지요. 에사우와 야곱이 태어난 이야기들 많이 유명한데 그 이름 자체에서도 드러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일단 에사우와 야곱은 쌍둥이에요. 쌍둥이죠. 근데 에사우가 선둥이, 먼저 태어난 형이고 장자가 되고 야곱이 동생이 되지요. 그런데 여기서 또 재미난 건 <laughs> 이사악과 레베카의 모습을 볼 때 이사악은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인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앞서 우리가 이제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는, 아브라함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는 장면에서 유대교 랍비들은 이사악이 이제 아브라함이 이사악을 묶었다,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묶었다라는 그 표현을 또 집중해서 해설하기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사악은 이제 묶여 있는 존재인 거죠. 그저 순명함으로써 하느님의 축복이, 그러니까 이사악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느님의 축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늦은 나이에 아브라함에게 선물처럼 주어졌고, 그리고 이사악을 통해서 다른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이사악을 통해서 그 축복이 전해질 것이다라는, 어떻게 보면 정말 이사악 스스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laughs> 모습들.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을 봤을 때 사라가 하느님과 직접 이야기를 했다 뭐 이런 이야기는 전해지지 않잖아요. 모두가 다 아브라함과 하느님과 이야기하고 관계에 맺죠. 그런데 25장에서 보면 레베카가 뱃속에 이제 아기가 들어섰는데, 물론 이사악이 아내가 임신을 하지 못하는 이 집안 내력인가 봐요. 근데 이 부분도 이제 하느님께서 하느님께 의지하게 하기 위해 쉽게 <laughs> 허락하지는 않으시는 그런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 어찌됐든 이사악이 하느님께 이제 주님께 기도하고 기도를 들어주셔서 레베카가 임신하게 됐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 다음 구절 보면 뱃속에서 얘 쌍둥이 뱃속에서부터 막 뒤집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뱃속에서 너무 이렇게 이상하니까 레베카가 어째서 이런 일이 있지 하고 주님께 문의하러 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놀랍죠. 여인이고 이사악이 아니라 레베카가 물어보러 갔고, 그리고 또 하느님께서 레베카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뱃속에 두 민족이 들어있고, 그리고 두 결례가 몸속에서 갈라질 것이고, 그리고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는 이 예언 같은 예언의 말씀을 들려준다는 거죠. 어쩌면 그래서 레베카는 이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야곱을 더 사랑한 것도 있었겠지만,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사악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이렇게 점점 성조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 이 성조의 마지막 인물인 야곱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이제 앞으로 이 뒤로 자세하게 이 생애에 대해서 계속 언급이 될 텐데, 또 재미난 점 중에 하나는 성경 안에서 탄생부터 그 삶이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굉장히 자세하게 죽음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되는 인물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거의 야곱이 유일하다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야곱이라는 사람 그 이름에서부터 벌써 이 삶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부딪혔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형인, 그러니까 선둥이인 에사우의 이 발 뒤꿈치를 붙잡고서 나왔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름이 야콥이라고 지어졌는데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뜻은 뭐냐면 붙잡다, 움켜쥐다 라는 뜻이 있고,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이게 이제 또 놀랍죠. 뭐냐면 그 속이다, 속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비슷한 다른 표현이 지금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속이고 그 하는 그 붙잡다라는 뜻과 그 속이고 하는 뜻을 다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지요. 야곱의 삶이 바로 이렇게 무언가 계속 움켜쥐고 붙잡고 그것을 위해서 그 막 형을 속이고 하는, 아버지를 속이고 하는 모습들이 나오죠. 그 이름처럼, 그래서 그러니까 그 야곱과 에사우에 대해서 에사우는 사냥꾼이 되고 야곱은 천막에서 살았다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이제 에사우와 야곱의 어떤 성향도 드러나죠. 에사우는 뭔가 좀 이제 들에 막 다 싸돌아다니고 몸도 막 붉고 다혈질, 그리고 성격도 급하고 이런 모습들. 하지만 야곱은 온순한 사람이라고 표현은 했지만 야곱의 이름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결코 그냥 착하게만 지냈던 것은 아닌 것을, 그리고 이게 정말 온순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까 싶은 모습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성향이라기보다는 이제 외적인 모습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다음 이야기가 지내지죠. 이 장자권, 맏아들 권리를 이제 가로채는 야곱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팥죽 한 그릇의 에사우는 야곱에게 맏아들의 권리를 팔아버리죠.
에사우는 그 성격이 급하고 뭐 이렇게 다혈질의 뭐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그래서 이 장자권이라는 것, 맏아들의 권리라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둘이 쌍둥이였잖아요. 실제로 뭐 나이 차이가 있었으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 이 두 갈등은 이제 둘이 쌍둥이였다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쌍둥이라서 더 친하게 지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는데요. 어찌됐든 여기서부터 이제 에사우가 아니라, 장자인 에사우가 아니라 둘째인 야곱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야곱은 이제 이후에 앞으로 이게 쭉 자라고 있지만 하느님의 축복을 받고, 뭐죠? 인간적으로 보면 윤리적인 방법인 아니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축복이 야곱을 통해서 이어진다는 것, 그것이 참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기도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느님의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여러 가지 방법들 통해서 우리에게 실현되고 전해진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네, 오늘 함께 들려드릴 성가는 오 위대한 선물이여 라는 성가입니다. 뭐 화요일이긴 하지만 한 주간 시작하면서 이 경쾌한 노래, 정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 얼마나 좋은 선물이고 큰 선물인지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사우처럼 함부로 팔아먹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를 위한 음악을 찾으세요.
잠시만요. 제가 뭔가 좀 문제가 생겨서 손을 좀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네요. 네, 죄송합니다. 오, 위대한 선물이여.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온 세상이 잠든 밤 고요함이 깔릴 때 주의 말씀이 내리고 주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전하였네. 위대한 선물이여.
Let's go!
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수난 바로 전날 밤 제자들과 모여서 사랑의 잔치 이루고 생명의 빵과 단 포도주
축성해 주셨도다. 위대한 선물이여. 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골고다 산에서 내려다본 세상은 어둠 가득히 덮이고 주님의 순한 기억 못한 십자가 무겁도다. 다같이
위대한 선물이여.
트럼펫의 김성식 베드로입니다. 박수! 얼마나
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우리에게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안두호
어두 새벽에 그 죽음 이기어 부활한 생명 되시고 우리의 죄악 용서하신 승리자 되셨도다. 위대한 선물이여.
얼마나
위대한 선물인가
율동의 김진영 추준호
주신 사랑. 마음을 열고서 우리 주님 찬미의 노래하자. 주님 사랑 그 안에
십자나무 그 안에 한 주님 모시고
하나의 믿음 하나의 사랑
우리 하셨도다.
위대한 선물이여.